이거지.
나이스!
뭐냐, 선지자 나오기 전까지는 조향사가 주 포지션이었거든요. 요즘 많이 죽긴 했지만. 아, 붉은 나비였으면 좋겠다. 조향사 상대로 붉은 나비가 진짜 좋은데. 잠시만 볼까요? 어? 진짜 붉은 나비가 나온 거임.
어, 진짜로? 어딘데?
어그로예요?
어디요?
저 한시 한시.
오케이. 뭐 이거 라인 이쪽 라인 다 돌려버리자. 아, 그걸 또 터트리고 앉았네. 왜 틱틱틱틱 소리가 안 들리지? 막이?
어그로.
오케이.
안 가지 이번에는. 여기 각 주면 안 됩니다 여기서.
자, 집중 집중.
어그로 어그로.
오케이.
이거지.
나이스! 좋아 좋아.
황수 다 빠짐.
오케이.
심리전 하니까 그냥 안 때리죠? 몇 번 당해보니까 안 쓰죠? 이건 맞아야 되겠다 한 대. 최대한 안 맞으려고 해야 돼 그래도. 여기서 껑무빙 치는 척! 아, 까비. 해독기 돌리니까 이 판자 쓰고 딴 데 가자.
와, 그새 터트리네 또. 여기 집중하자 여기.
아! 안 해?
잘 돌리길 바라고.
모를 줄 알았는데.
어림도 없어요.
몇 퍼지 저거?
자, 집중하자.
저거 거의 다 돌아갔을 것 같은데? 많이 끌었는데? 아직도 해독기가 안 돌아갔다고?
아니요, 아니요. 선생님 많이 끌었어요. 제가 두 개를 돌리고 있어가지고.
아니, 용병이 돌리던 거.
맞네. 용병 거를 좀 돌아갈 만했는데? 용병 거 왜 안 돌아갔지?
그냥 안 쫄고 돌렸어도 됐는데?
용병 어디 잡혀?
무시하고.
용병 어디 돌렸어요?
묘지 말고 딴 데 가주자. 그 묘지인데 제가 빠져줄 거예요.
예.
아마 두 대 맞지는 않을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걸 또 터트린다고?
돌려라 돌려라. 내가 빠져줄게. 나 어디 돌리고 있어 선생님?
저 윗벽, 윗벽. 아랫벽으로 빠지면 돼. 아, 큰 집 아오지, 큰 집 아오지, 큰 집 아오지.
윗벽을 빠지고 있다. 에.
아드가 나올 것 같은데?
나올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도.
빨리 문대기까지 하고 싶은데 그건 조금 어렵겠다.
이래가지고 붉은나비 상대로 조향사가 좋다고 한 거. 반응하기가 좀 괜찮아요. 근데 제가 아까는 그냥 때릴 줄 알았는데 이 친구가 계속 심리전을 안 때리려고 향수 때 이상하게 걸더라고.
아드가 나오나?
빠른데 좀? 오케이, 구출해봐요. 나올 것 같긴 해요. 아까부터 돌리던 묘지 돌리고 있기도 하거든요. 오케이, 아드각이다. 아, 근데 이거 묘지 동선 잡으면 안 되거든? 나 죽거든? 개구가 묘지에 없네? 돌담인가요? 혹시? 개구?
개구요?
네.
네, 제가 그 중간벽에서 떠나지를 않아가지고 모르겠어요.
아! 끝자락 평타 맞았다.
아, 이거 시간 될라나? 문 어디 따고 있어요?
안 될 것 같은데? 자, 아랫벽에는 해독기 아니 그거 없어요? 텔 탈 텐데 거기.
텔 어디 타지?
저기 짝집 쪽으로.
텔 어디 탔어? 여기 왔다. 탐사원 용병 맞았고 개구 어딨지? 아, 이거 난리 났는데? 계속 아랫벽이 없.
개구 아랫벽이라고 생각하고 달려야 돼 이거. 안 그러면 미래가 없어.
네, 맞아. 이거 아랫벽을 생각하고 달려야 돼. 이건 답이 없어. 이거 돌담이면 그냥 죽어야 돼.
돌담 과연? 없다.
어림도 없지.
없다.
돌담이네.
<laughs>
어, 너 있다, 있다, 있다. 오, 있네?
어? 있어?
소리 못 들었던 거 있어. 아, 네, 있다.
소리가 안 들려! 뭐야?
와, 소리가 안 들렸어요. 저도 안 들렸어요.
뭐야? 소리 왜 안 들리지?
아, 이거 사운드가 그 이제 캐빈에 숨어있는 소리랑 다 줄어든다고 했잖아요.
패치됐나? 아, 줄어든다 했어요?
예, 그래서 개구도 줄었나 보다 같이.